감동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감동맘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어떤 아이가 우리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지 정말 궁금하시죠? 네, 여러분 오늘은 어, 저희가 제가 명함이 없이 그냥 소개를 바로 <laughs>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네, 저희 어, 감동다육 화분은 통신 판매업과 네, 사업자 등록증 다 들고 있으니까요. 네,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저희 감동다육 화분은 오만 원 이상 무료 택배 가능하고요. 이만 원 이상 택배가 가능한 곳입니다. 그리고 택배비는 네, 삼천 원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고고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 보이는 이십사 번 화분부터 시작할게요. 자, 귀염둥이 콩분들 나와줬어요. 요 아이 개당 가격 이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상은 여기 보이는 요런 색감도 있고요. 여기 보이는 흰색 계열, 여기 뒤에 보이는 요런 아이, 요런 색감 있습니다. 보고 마음에 드는 아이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사 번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더니 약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세로 센치 쟀더니 오 센티미터 가량 나옵니다. 이십사 번까지 봤고요. 다음은 이십오 번입니다. 네. <laughs> 영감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어허, 오늘도 나왔네요. 아이고, 감동다육 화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네, 인사해 주셔서 또 감사하고요. 아, 여기 보이는 열매는 뭔가요? 아, 수박인가요? 어, 수박인 것 같아요. 이게 오늘 여기 보이는 대감님이라 할까요? 네, 요분이 오늘 이렇게 수박을 판매를 하러 <laughs> 나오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이는 짜잔! 네. <laughs> 수박을 반통 이렇게 딱 자른 요런 아이가 있어요. 그쵸? 요 아이가 그대로 있고요. 여기 보면 여기 아이가 다 이렇게 따로 돼 있습니다. 이렇게 따로 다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그죠? 그리고 요 수레를 보면 요 방향으로 이렇게 놓을 수 있고요. 뒤쪽으로 안쪽으로 보면 이렇게 바퀴도 다 이렇게 나름 달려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돼 있는 아이예요. 아, 정말 정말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네, 이렇게 신경을 썼다는 게 보이네요. 그죠? 신경 써서 만들어 주셨어요. 자, 이렇게 수박이 네, 굴러가요. 네, 떼굴떼굴 안 굴러갑니까? 네, 이렇게 장식을 해 두시면 아주 괜찮겠죠? 이렇게 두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러니까 원하시는 대로 놓아서 이렇게. 자, 요 아이 이십오 번이고요. 제가 서두가 길었네요. 이십오 번이고요. 요, 요 금액은 네, 팔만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여기 인형하고 여기 보이는 수레랑 수박까지 모두 함께 해서 팔만 원이라고 합니다. 와, 가격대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 자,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아이가 삼십 센티미터 잔데요. 삼십 센티미터 하고도 여기 끝까지는 조금 더 넘는 것 같아요. 삼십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어, 한 삼십이 센티미터에서 삼십, 삼십이 센티미터 정도 할게요. 삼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수레도 한번 재볼까요? 수레는 십팔 센티미터. 네, 여기 위에 손잡이부터 해서 쟀고요. 자, 높은 쪽 쟀더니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여기 낮은 쪽으로 쟀더니 약 오 센티미터 이렇게 보실게요. 와, <laughs> 너무 재미있어요. 네, 이렇게 다 짚신 같은 요 신발을 신고, 아, 이렇게 담배 피우던 그건가요? 그죠, 여러분? <laughs> 정말 재밌는 아이네요. 네, 이렇게 보실게요. 이십오 번까지 봤고요. 다음은 이십육 번입니다. 이십육 번. 와, 여러분 이거는 다 똑같이 만들 수 없습니다. 수제분이기 때문에 색상이 좀 다를 수도 있고 오른쪽 왼쪽이 조금 구분이 안 될 때도 있고, <laughs> 제가 여기저기 받아봐도 이런 느낌인데 요렇게 두 개가 그대로 갑니다. 이십육 번이고요. 여기 보니까 통일이라고 적혀 있네요. 아, 여러분 우리의 소원은 뭐죠? 통일. 네, 아, 왠지 이 화분을 데리고 있으면 또 통일이 될 수도 있겠죠. 소원 문구를 여기다가 통일이라고 적어 놓았네요. 안쪽에 배수구 요렇게 되어 있고요. 발쪽 이렇게 세트입니다. 세트에 이렇게 두 개 함께 가서요. 세트에 삼만 원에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요 아이 센치 한번 재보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더니 십, 여기까지 끝까지 잴까요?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자, 요렇게 쟀더니 약 칠 센티미터, 그쵸? 칠 센티미터 정도 되죠? 칠 센티미터 정도 보입니다. 이십육 번. 요렇게 한 켤레로 가겠습니다. 이십육 번. 다음 이십칠 번입니다. 이십칠 번은 정말 이 선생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요런 화분은 어딜 가도 찾아보기가 힘들 거라고 말씀을 저한테 해주셨습니다. 그만큼 작품이 따로 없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 가마솥이고 밑에는 여기 부글부글 끓는 것 같습니다. 끓어오르고 있어요. 불이. 그죠? 그래서 끓다가 이게 흘러 넘치는 요런 묘사까지 아주 디테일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위에 가마솥 부분. 자, 이렇게 심을 수 있게 배수구가 있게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고요. 요 아이 개당 가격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돌려볼게요. 어, 화분이 무게감이 좀 있습니다. 무게감이 있는 아이예요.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 이렇게 모닥불 피워놓고 장작, 장작이죠. 장작되어서 이렇게 음식을 하는 이런 모습. 자, 이십칠 번 요 아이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로 센치 쟀더니 네, 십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반대쪽으로 쟀더니 네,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세로 센치는 어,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아이 수량 두 개밖에 없습니다. 네, 이십칠 번까지 봤고요. 다음은 이십팔 번 가야 되겠네요. 이십팔 번 찾아갈게요. <laughs> 얘네들입니다. 얘네들 이십팔 번 세트에 팔만 원인 아이들입니다. 한참 침을 흘리고 네, 책을 보면서 이렇게 잠이 들었는데요. 한 명만 든 게 아니고 이렇게 두 명 다 잠이 들었습니다. <laughs> 너무 재밌어 가지고요. 아, 이건 금액대를 처음에 모르고 그냥 바로 하겠다고, 예, 하고 하고 예, 금액대를 여쭤봤습니다. 여기 선생님께. 아, 그 정도로 너무 재밌어가지고요. 바로 데리고 왔어요. 왜 재밌는 그림은, 재밌는 인형분은 저만 보기에는 정말 아깝잖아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에게도 꼭 보여드리고 싶더라고요. 자, 요 아이들 센치 한번 재볼게요. 자, 치마 끝에서 여기 끝까지 쟀더니 약 이십사 센티미터 두 개 붙여서 같이 재고 있습니다. 나오고요. 어, 모기가 왔어요. 또. 힝. 저리가. 네, 모기가 어, 화면에도 나오겠네요. 네. <laughs> 네. 그리고 세로 센치 쟀더니 네, 오늘 헌혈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입니다. 옆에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이고, 아, 너무 재밌어요. <laughs> 침 흘리는 모습. 이십구 번입니다. 자, 요 아이는 어, 절구통인가요? 네, 이렇게 막대도 같이 들어있어요. 막대가 있고 이렇게 찢는 듯한 요런 그림인데, 자, 요런 절구통, 요 아이 개당 가격 아주 저렴이 드린다고 합니다. 만 원에 드린다고 하는데요. 자, 요 아이 한번 이용해 보세요. 요 아이도 수량이 많진 않습니다. 자, 가로 센치 쟀더니 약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세로 센치 쟀더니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아이들은 같이 심어도 되고 아니면 꼭 화분을 심지 않더라도 요렇게 그냥 두고만 보셔도 아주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십구 번까지 봤고요. 다음은 삼십 번입니다. 삼십 번은 여기 보이는 네, 주전자죠. 주전자. 네, 여기 두 가지 형태의 주전자가 있는데 다 수제분이다 보니까 똑같은 아이들은 잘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트인 분이죠. 트여서 있는 요런 분이 있고, 여기 입구에 제가 여기 뭐 묻었나 싶어 가지고 막 뜯어봤는데 <laughs> 아니고 이 화분을 만들다 보니까 여기 뭔가 튀어가지고 여기 요런 모양이 그냥 있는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있으니까 오히려 더 자연스럽고, 여기 트인 분이라고 하죠. 아주 트여가지고 더욱더 고급져 보이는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 개당 가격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데 오른쪽 왼쪽 다 갈 수 있고요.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 주전자도 반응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다시 새로 데리고 온 아이들입니다. 자, 가로 센치 쟀더니 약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고요. 자, 세로 센치 쟀더니 약 십삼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옆에 아이는 사이즈가 조금 더 세로로 긴 형태인 것 같아요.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이 아이도 삼만 원입니다. 자, 삼십 번까지 봤고요. 다음은 삼십일 번. 네, 와, 오늘은 정말 네, 새로운 아이들 소개가 또 계속 있는데요. 삼십일 번 요 아이입니다. 안쪽에 보면 요, 요렇게 돌아가는 이런 작품을 만들어 놨어요. 옆쪽에서 봤을 때, 네, 보이나요? 네, 여기, 네, 물레방아. 그리고 옆에 이렇게 장독처럼 돌을 쌓아놓은 듯한, 장독을 쌓아놓은 듯한 이런 느낌이 드는 아이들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자, 요런 아이들도 작품입니다. 삼십일 번의 요 아이 금액은 사만 원인 아이입니다. 이번에 여기 또 딱 진열이 됐길래 보자마자 또 제가 바로 네, 품어서 데리고 온 아이입니다. 안쪽에 보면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그죠? 자, 요 아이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더니 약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세로 센치 여기 지분까지만 쟀더니 십일 센티미터, 여기 꼭지 부분까지는 더 높겠죠. 네, 한 십육 센티미터, 십칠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십일 번까지 봤고요. 다음은 삼십이 번입니다. 삼십이 번 요 아이는 개당 가격 이만 원인 아이입니다. 네, 이만 원인 아이예요. 자, 앞에 이렇게 이쁘게 꽃들이 그려져 있는데요. 자, 포인트로 되는 아이들입니다. 자, 포인트가 되는 아이가 앞쪽에 이렇게 있죠. 그리고 안쪽 이렇게 타원형인데요. 자, 요런 아이들은 리토스 또는 네, 철화 종류 심어도 이쁠 것 같고, 뭐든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베이비 핑거 요런 거 심어도 이쁠 것 같아요. 다 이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보이는 요런 색감의 아이도 있고요. 또 뒤에 보이는 요런 아이, 또 요런 색감의 아이들도 있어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색상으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런 아이 센치를 재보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재볼까요? 네, 십칠 점 오 센티미터. 네, 요런 아이들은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자, 요런 아이들은 십육 센티미터 나오네요. 네, 그리고 세로 센치는 십일 센티미터. 자, 옆에 있는 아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실게요. 자, 다음은 삼십삼 번입니다. 이 아이는 개당 가격 만 원에 드립니다. 삼십삼 번. 앞에 파란색 잔잔한 꽃이 포인트고요. 요 화분은 좀 거칠거칠해요. 꼭 장갑을 끼고 좀 이렇게 만졌으면 좋겠고, 요 화분도 와, 아주 히트를 쳤었던 아이입니다. 삼십삼 번. 자, 이렇게 보실게요. 자, 요런 형태입니다. 반듯한 형태는 하나도 없어요. 수제분이기 때문에. 음, 그리고 발쪽. 요 아이 대표로 센치 한번 재보겠습니다. 가로 센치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세로로 쟀을 때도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붉은색 아이도 있고 요런, 요런 아이도 있으니까요. 예, 색깔로 주문 주세요. 다음은 삼십사 번입니다. 삼십사 번 개당 가격 만 사천 원인 아이인데요. 아, 제가 지금 촬영하는 시간이 해가 뉘엿뉘엿 질 시간이라서 아, 지금 이 시간대가 되니까 아, 좀 어둡네요. 많이. 가로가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반대쪽으로도 재볼게요. 쟀더니 구, 구 점 오 센티미터. 자, 세로 쟀더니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자, 이 아이는 색상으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네요. 꽃 색상으로요. 살짝 긴 형태의 분이죠. 자, 이런 아이도 있고, 여기 보이는 노란 색깔도 있고, 아래쪽에 꽃이 이렇게 돼 있는 형태의 아이도 있습니다. 삼십사 번까지 봤고요. 다음은 삼십오 번입니다. 와, 요 아이 개당 가격, 네, 양이분 오만냥 아이 중에 한 아이예요. 그런데 요 아이가, 예, 색감이 조금, 네, 어두운 느낌이 들죠. 그리고 사이즈가, 어, 제가 소개한 아이들보다 사이즈가 조금 더 작게 나온 아이인 것 같아요. 어, 어, 작진 않네요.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그리고 세로는 네, 칠 점 오 센티미터, 세로가 칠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네, 요런 아이인데, 예, 요 아이 원래는 개당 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인데 요 아이는 특별히 예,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오 번요. 다음은 삼십육 번 갈게요. 삼십육 번 요 아이는 개당 가격 만 육천 원인 아이입니다. 요렇게 노란색으로 주문을 주면 되고요. 색감은 여기 보이는 요런 색상들도 있습니다. 가로가 어, 십 점 십일 센티미터 가까이 나옵니다. 자, 세로 센치 쟀더니 십오 센티미터. 자, 요런 아이들은 네, 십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네요. 요렇게 세로로 살짝 긴 형태의 분입니다. 삼십육 번까지 봤습니다. 삼십칠 번입니다. 삼십칠 번은 여기 보이는 네, <laughs> 이렇게 파란색 계열의 아이죠. 이렇게 타원형처럼 되어 있는데 요 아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현재 개당 가격 만 사천 원인 아이입니다. 앞에 큐빅이 있고요. 나무 모양의 형태를 하고 있어요. 가로가 십오 센티미터. 자, 반대쪽으로 쟀더니 십 센티미터. 자, 세로 센치 재볼게요. 구 센티미터 좀 넘네요. 요렇게 보실게요. 네, 삼십팔 번입니다. 삼십팔 번 요 아이는 개당 가격 이천 원인 아이입니다. 사각이고요. 가로가 칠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세로도 마찬가지인 정사각형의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요런 아이들도 가격 대비 정말 괜찮죠. 이천 원인데 사이즈가 완전 콩분처럼 많이 작은 아이는 아니고요. 좀 아담한 형태의 요런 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십팔 번까지 봤고요. 다음은 삼십구 번입니다. 삼십구 번 양이분 오만냥 세트 다섯 개 요렇게 함께 갈 예정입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삼십구 번으로 주문을 주세요. 특별히 이렇게 진사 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와, 그래서 요 세트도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삼십구 번 가로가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세로도 마찬가지인 아이들입니다. 배수 구멍 요렇게 생겼고요. 발은 요렇게 생겼어요. 자, 다음은 사십 번, 사십 번 아이 찾아왔어요. 네, 요렇게 세트로 갈 거예요. 와, 귀엽네요. 네, 요 아이들이고요. 요 아이 개당 가격, 네, 세트로 가면 요렇게 팔, 어휴, 어, 모기가 제 눈에 지금 또 들어오려고. <laughs> 오늘은 모기 순환 시대인 것 같습니다. 네, 빨리 촬영에 다시 집중을 해볼게요. 사십 번이고요. 요 아이 개당 가격 팔천 원인 아이네요. 팔천 원요. 네, 그래서 요렇게 세트로 하시면 만 육천 원인 아이가 되겠습니다. 자, 얘네들도 마찬가지예요. 네, 요렇게 세트로 팔천 원, 팔천 원, 만 육천 원 갑니다. 그리고 요렇게 커플 아이들 있죠? 팔천 원, 팔천 원. 네, 만 육천 원 되겠습니다. 자, 요런 아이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가 칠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세로 센치 쟀더니 네, 육 점 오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칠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자, 다음은 사십일 번입니다. 사십일 번 요 아이고요. 자, 개구리 뒷다리 분이에요. 자, 다리 요렇게 생긴 아이인데 요 아이 개당 가격 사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 대비 아주 괜찮은 아이들, 요런 아이들 꾸준한 사랑 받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자, 요 아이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가로 센치 쟀더니 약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세로 센치 쟀더니 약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사십이 번입니다. 와, 화분이 엄청 커졌습니다. 네, 크고, 자, 다 일일이 또글또글 동글동글 이렇게 길게 말아가지고 다 붙인 화분이에요. 네, <laughs> 요 화분이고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요 아이는 개당 가격 여기도 세일을 했습니다. 세일해서 만 팔천 원에 아주 저렴하게 드려볼까 합니다. 자, 요 세일하고 있을 때 요 금액대에 이용해 볼 수 있는 요 단 한 개밖에 없는 화분 사십이 번 이용 한번 해보세요. 발쪽은 요렇게 생겼고요. 네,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가로 센치가 네, 십육 센티미터고요. 반대쪽으로 쟀을 때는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자, 세로 재니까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사십삼 번입니다. 화분이 어, 아주 커졌어요. 화분 사이즈가 꽤 크죠. 양쪽으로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데 안쪽에서 보니 이렇게 넓습니다. 아우, 제 이게 화면 안에 다 들어오지 않을 정도인데요. 자, 사십삼 번 요 아이, 어, 금액대가 네, 오만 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네, 오만 원. 이렇게 발쪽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화분이 정말 큽니다. 네, 센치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요런 아이들 가로 센치 쟀더니 네, 죄송합니다. 이십칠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반대쪽으로 쟀더니 이십육 점 오 센티미터. 자, 세로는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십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렇게 보실게요. 다음은 사십사 번입니다. 사십사 번. 자, 마지막 화분인데요. 자, 요 화분은 사이즈가 아우, 굉장히 크고 길다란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자, 사십사 번. 자, 요 아이 개당 가격 육만 원인 아이네요. 위쪽은 요렇게 쪼물쪼물 잡아준 형태의 분이고요. 안쪽에서 봤을 때 배수 구멍은 적당한 그냥 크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 꽃이 이렇게 포인트로 되어 있는 요 아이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아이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더니 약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와, 줄자 길이 삼십일, 삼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네, 세로 길이는 삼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네, 요렇게 다 나오나요? 이렇게 보실게요. <laughs> 네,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네, 다음에 또 다시 만날 그날까지 건강하시고요. 늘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네, 늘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